오늘은 어디서 나죠? 네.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아, 우리 학교에 또 어린이가 지금 안 보여서 네, 그렇습니다. 모든 부모는 자녀가 잘 되기를 소망합니다. 건강한 자라 자기 앞가림 잘하며 또 자기 인생을 멋지게 개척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자녀가 평생 신앙 안에서 성장하여 믿음의 대를 이어주기를 바랍니다. 사람과 사람은 만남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이 만남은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의 관계입니다. 자식과 부모, 친구와 친구, 스승과 제자 등은 관계로 이루어진 만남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도자를 이렇게 통해 젊은이에게 반드시 기억할 내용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입니다. 젊은 날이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병들고 쇠할 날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그래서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인생이 헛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젊은이에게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그래서 강조하십니다. 사람마다 어떤 연령대가 되면 할 일이 있습니다. 육십 대 할 일, 뭐 그런 것처럼 연령대를 어느 정도 모둠으로 해서 생애 주기라는 말을 씁니다. 생애 주기는 대충 육 단계로 나눕니다. 영유아, 아동기, 청소년기, 청년기, 성인기, 노인기 등입니다. 성인기를 중년으로 이렇게 저 장년으로 나누어 총 칠 단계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사실 그래서 정부 홈페이지에나 생애 주기에 대하여 명칭과 구분을 각각 달리해서 국민들을 헷갈리게 만들기도 합니다. 많은 말을 내죠. 사람은 생애 주기별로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거니와 해두면 훨씬 좋은 일, 즉 가치로운, 이렇게 가치로운 일이 반드시 있습니다. 연령대마다 먹으면 좋은 음식이 있습니다. 연령대별로 하면 또 좋은 운동도 있고 건강관리 방법이 있습니다. 한편 생애주기별 안전요령도 있습니다. 우리 신앙은 어떠할까요? 신앙도 생애주기별로 해야 할 일이 있지 않을까요? 사람의 생애주기는 어느 정도 패턴이 있지만 신앙인의 생애주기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출생가에서부터 신앙을 자연스럽게 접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노년이 되어서야 신앙을 접한 사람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생애주기라 반드시 적용되어야 할 신앙이 있습니다. 즉 신앙인이든 불신앙인이든 누구든지 우리가 기억해야 하고 반드시 새겨드려야 할 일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신앙인이라고 해서 무늬만, 정말 무늬만 겉만 신앙을 가지면 안 되고 하나님과의 진실한 만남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신앙을 갖지 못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젊을 때 힘 다하라. 첫째로 젊은이가 기억해야 하는 하나님. 지혜로운 사람의 한마디 말은 많은 사람들의 생활에 바로 생활이 경건해지도록 하는 지침이 됩니다. 전도자는 이 책의 가르침이 올바른 진리이며 지혜로운 어떤 사람의 교훈에 못지 않다고 진술합니다. 농부가 소나 말에게 채찍질을 하며 부리는 자의 마음대로 움직이게 이렇게 하듯이 지혜로운 자의 말은 채찍을 그런 막 그런 말은 채찍을 그런 찌르는 채찍같이 우리를 찌르는 채찍같이 많은 사람들을 자극하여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도록 유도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청년의 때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생애 주기로 본다면 아마도 청소년, 성인기 정도쯤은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이십 대와 삼십 대로 생각하겠지만 다른 나라 문화에서는 십삼 세에서부터 오십 세까지로 확대되는 경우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청년의 때에 반드시 기억할 신앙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서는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청년기가 지나면 아무런 낙이 없다고 할 때가 가까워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노년기를 연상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청년기의 범위는 성인기까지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노년기가 되어 삶의 의미를 돌아보면 허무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자연 상태도 이런 자연 현상도 자기에게 희망을 주지 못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허무를 맛보기 전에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젊은 날 창조주를 기억하지 못하고 나름 열심히 산다고 하지만 자기 욕망대로 살다가는 노년기가 되면 세상에 소망이 사라집니다. 햇빛, 달빛, 별빛이 있는 동안 해야 정말 달과 별을 창조하신 하나님, 빛을 나에게 내게 되어서 빛을 우리에게 이렇게 내어서 사람을 비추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둡기 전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밤이 오기 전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비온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즉 자연현상을 보면서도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잘나고 능력이 있어도 젊은 날에는 반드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렇게 젊은이가 기억해야 하는 하나님, 두 번째로 곤고한 날을 예고하시는 하나님. 잘 박힌 못이 옷이나 여러 가지 물건을 안심하고 걸어놓을 수 있는 것처럼 지혜로운 스승의 말씀은 그만큼 믿음직하다는 표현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선생, 스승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요. 우리는 그의 가르침을 받은 형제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팔 절에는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고 그 뜻대로 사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으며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는 좌우의 낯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과 혼을 이렇게 새롭게 하며 관절과 골수를 쪼개며 생각과 뜻을 판단하기도 합니다. 권위와 능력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십육 절에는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여 나가는도다 하더라 했습니다. 권위와 능력이 있습니다. 성도의 능력은 오로지 기도를 통하여 생깁니다. 항상 깨어서 기도하고 힘을 얻어서 능력 있는 성도의 삶을 살도록 하십시다. 대부분의 청년들은 어려움이 있어도 극복하려는 용기를 갖습니다. 청년의 때가 그런 용기를 가져야 마땅한 때인 것입니다. 만약 어려움을 견디지 못하고 하려던 일을 포기해버린다면 젊은이답지 못하다는 비난을 들어도 그렇게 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의 개인적인 고통을 또 몰라주는 그런 사회와 주변인이 바로 문제이긴 하겠지만은 쉽게 포기해버리는 사람도 별로 좋은 인상을 주지는 못합니다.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곤고한 날이 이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사람마다 곤고한 날이 반드시 이른다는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알고 계신 하나님은 우리의 즐거운 날과 곤고한 날을 당연히 알고 계십니다. 곤고한 날에는 집을 지키는 사람이 떨고 어려울 때는 집을 지키는 사람이 떨고 힘 있는 사람은 구부러지고 맷돌질하는 사람들이 적어지다가 사라지고 창밖으로 내다보는 사람이 어두워진다고 했습니다. 길거리 문이 닫히고 새소리가 적어지고 꾀꼬리처럼 노래하는 영성들도 쇠퇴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유명한 사람, 인기를 가진 사람, 대중들로부터 숭상을 받은 그런 연예인, 전설적이라고 칭송받는 운동선수라도 곤고한 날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사람들 중은 이렇게 곤고한 날을 견디지 못해서 그래서 마약을 하고 중독에 빠지기도 합니다. 세상의 힘과 인기는 곤고한 날이 오면 거품처럼 그래서 사라집니다. 그러나 사라지지 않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경배하는 믿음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 곤고한 현상을 말씀하신 하나님. 곤고한 날이 오면 자연현상도 이상해지고 그러잖아요. 아이고 이거 뭐 오염 뭐 이거 이상 기후변화도 이상해진다. 세상이 멸망 망하나 봐 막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세상의 흐름도 그래서 암울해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어떤 현상을 경험할까요? 오늘 본문은 곤고한 날을 맞는 사람들의 나약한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높은 곳을 두려워하고 길에서는 놀랍니다. 젊은 날에는 높은 곳에 올라가도 별로 무서워하지 않던 그런 사람이 나이 들어서 높은 곳에 올라가면 다리가 후들후들 떨립니다. 그래서 뭐 기구 하나 타려도 아우 나는 못해, 나는 못해. 그러니까 어 이번에도 가니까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젊은 날에는 그렇게 길을 가며 위험물이 있어도 금방 알아채고 우리가 돌부리가 있어도 넘어지고 이렇게 해도 아 이렇게 하면서 너 대처하자는데 그렇게 알아채고 대처를 하는데 나이가 들면 이렇게 깜짝 놀라는 것은 물론이고 빠르게 대처하는 감각이 무뎌집니다. 안 그렇습니까? 작은 것이라도 무겁게 느껴집니다. 아, 난 못하겠어. 하물며 가벼운 메뚜기조차 짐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살구나무에 꽃이 피면 한 해를 더 즐겁게 살자고 희망을 가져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여 더 이상 욕심도 부릴 수 없고 삶을 마감합니다. 자기를 향한 좋은 게만 부지런히 문지방을 드나들 것입니다. 즉 곤고한 현상이 닥치면 인생이 끝나고 세상의 모든 관계가 끊어집니다. 더 이상의 희망도 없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그래서 말을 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곤고한 현상을 겪었을 때, 이렇게 겪을 때 어떤 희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곤고한 날, 정말 젊은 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곤고할 때 창조주 하나님을 붙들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하나님을 안다면 하나님을 붙들 것입니다. 젊은 날 생각이 없던 하나님이 곤고한 날에 찾아준다고 해서 진짜 하나님이겠냐는 것입니다. 책을 많이 만들고 짓는 것이 끝이 없으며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만 한다는 것입니다. 흔히 유명한 성인이나 철학자의 말이나 책을 성경보다 우월하게 여겨서 그래서 인용하거나 철학자의 말이나 책을 성경보다 우월하게 여겨서 그렇게 인용하거나 정말 그래서 지식의 교만을 나타내서는 안 됩니다. 잘났다고 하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생명이요 인생의 지침서가 됩니다.
아멘.
인생 해답은 오직 성경만이 제시합니다. 인생 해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주의 뜻대로 삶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아멘. 아멘.
마지막으로 사는 기간에 기억하라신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사는 동안에 기억하라신 하나님이십니다. 물고기가 물속에 있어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안에서만 존재하고 복된 삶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지 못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높여주시고 복된 삶을 살도록 역사해 주실까요? 죽음을 앞에 두고 하나님을 찾는다 하면 그가 찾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일까요? 젊은 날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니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바로 인류를 향한, 향해서 선한 목적을 가신 하나님, 사람을 사랑하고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 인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곤고한 날이 되어서야 찾는 하나님이라며 겨우 자기를 불쌍히 여겨줄 정도의 신을 의미할 뿐입니다. 창조주 하나님도 아니고 예수님을 보내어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곤고한 날에 찾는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을 찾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을 뿐입니다. 곤고한 날을 지내다가 삶이 끝냈을 때 죽음을 알리는 표시만 보일 것입니다. 은줄이 풀리고 금줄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집니다. 바퀴는 우물 곁에서 깨집니다. 사람이 흙이 되어 땅에 동화되고 영은 사람에게 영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사 사람은 생명이 되었다고 창세기 이 장 이십칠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아 움직이던 사람이 죄악으로 인하여서 반드시 죽음을 당하게 되었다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흙으로 창조되었으므로 흙으로 돌아가게 되었다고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말씀하십니다.
아멘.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기 전, 즉 살아있을 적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이 헛되기 입니다. 헛되고 헛됨에 모든 것이 헛되게 되기 때문이라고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생명이요 인생의 지침서가 됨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성도들은 오직 찌르는 채찍 같은 이런 지혜로운 말씀만을 순종하여서 복된 삶을 사십시다.
아멘.
매년 어린이들 이렇게 주일은 돌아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은혜를 유지하는 방법은 영적 겸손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순수함입니다. 오늘 하루도 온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실천해 보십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지상 천국이며 교회 같은 가정들을 허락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가정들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기쁨을 이렇게 슬픔을 나누면서 서로서로 사랑하면서 살게 해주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모든 가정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서 의지하면서 이해하며 평안함이 넘치는 작은 천국과 교회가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집집마다 찬송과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서로 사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섬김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목자교회에 소속된 모든 가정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